모르겠네요. 우리 하이에나를 만나러 가요. 오른쪽이요. 짜잔. 와. 여러분들 오른쪽에 보시면 우리 하이에나 친구들 있고요. 이 친구들은 야행성 동물이고 지금이 일어날 시간이에요. 그 오른쪽 보세요. 하이에나 친구 달리고 있죠? 계속 달려, 막 달려, 끝까지 달려. 우후! 잘 달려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오른쪽에 우리 하이에나 친구 우두머리가 있어요. 음... 지금 저희 쪽으로 오고 있는 친구가 우두머리일까요? 아니면 저 멀리 있는 친구가 우두머리일까요? 멀리, 맞아요. 그러면 저 친구는 수컷일까요? 암컷일까요? 오, 똑똑하세요. 우리 하이에나 친구들은 암컷이 수컷보다도 더 덩치가 더 크고요. 힘도 더 세요. 그래서 무리의 우두머리가 됐어요. 우리 엄마도 그래요. <laughs> 여러분들 오른쪽에 우리 사자 친구들이, 이 친구들 왜 모여있는 걸까요? 퇴근 준비하는 거예요. 대단하죠? 자기네들의 퇴근 시간을 알아요. 그리고 우리 사자 친구들은 또 다른 고양이과 동물 달리 무리생활하는 특징이 있어요. 하지만 고양이과 동물처럼 물은 싫어하는 친구들이고요. 저기 웃고 있는 친구 있죠? <laughs> 저 친구가 사자군의 공동서열 이 위 아톰이에요. 계속 웃고 있네요. <laughs> 퇴근한다. <laughs> 집에 간다. 귀엽죠? 오른쪽에 바로 위 영역 표시하고 있는 친구는요, 다섯 살짜리예요. 오늘 아침에 세차했는데 너무 속. 여기 다 모여있네요. 여러분들 이 친구요. 여기 서있는 숫사자 보이시죠? 사자군의 공동서열 이 위 천하예요. 대단하죠? 천하 봐보세요. 아, 이거 아닌데? 아, 잠깐만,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이거 맞는데. 어쩌졌지? 귀엽죠? 저 친구요. 저기 검은색 가기도 가진 친구가 사자군의 라이온킹 애니카라는 친구요. 우리 애니카는요, 여자친구가 무려 열세 마리나 돼요. 대단해요. 그 어이구야, 맞아요. 자연의 경이로움. 자연은 정말 위대해요. 자연은 정말 예측할 수가 없어요. 너무 네, 이번에 만난 친구 완전 신비로운 친구를 만나볼게요. 바로 하얀색 호랑이 백호를 만나볼게요. 여러분들 놀이기구 많이 타셨어요? 하나도 못 탔어요? 어, 우리 동물 친구들 많이 봐야 되겠네요. 여러분들 왼쪽에 저기에 지금 서서 막 돌아다니는 친구 있죠? 저기 높은 곳에 있는 친구. 저 친구가 바로 백호의 왕이에요. 오라는 친구예요. 오직 왕만이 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호랑이 친구들은 높은 곳을 굉장히 좋아해요. 저는 삼겹살을 좋아하고요.
토끼같이 생겼죠? 관우예요, 관우. 너무 귀엽죠? 다른 친구보다도 입 주변에 살이 많아요. 귀엽죠? 귀엽죠? 왼쪽이요. 저기 돌아다니는 친구 있죠? 평화예요, 평화. 정말 평화예요. 오른쪽에 왜 예뻐요. 너무 이쁘죠? 유비, 관우, 장비, 세 쌍둥이 배꼽 친구예요. 이쁘죠? 저 보세요. 애기 키우는 거예요. 이쁘죠? 포동포동이에요. 이번에 만난 친구 더 멋져요. 여러분들 오른쪽에 누구일까? 바로 우리나라 한국 호랑이요. 저기 돌아다니는 친구가 해곡이라는 암컷이에요. 얼굴 봐보세요. 진짜 잘생겼죠? 진짜 무섭게 생겼어요. 진짜 호랑이 같아요. 그리고 저기 앉아있는 친구가 독도라는 수컷이에요. 칼퇴근 준비하는 거예요. 대단하죠. 일로 돌아가면요, 우리 한국 호랑이 집이에요. 멋있죠? 우리 한국 호랑이들은 나이가 들어도요, 몸에 있는 색깔은 계속 진하답니다. 그리고 굉장히 싸나워요. 그러면 우리 계속해서 사파리 친구들을 만나볼 거예요. 이번에 만나볼 친구, 불곰 친구 만나기 전에 왼쪽에 용어 보세요. 이쁘죠? 애기 애기 너무 이뻐요. 너무 귀엽죠? 진짜 고양이 같죠? 진짜 호랑이나 사자를 보면요, 진짜 고양이 같아요. 그럼 이제 불곰 친구 만나볼 거예요. 어디 있을까요? 불곰 친구들 저기
우와.
이제 곰밭이에요. 첫 번째로 마누기라는 친구인데요. 마누가 형아죠? 일어나보자. 으짜! 일어나보자. 으짜! 마누기 으짜! 으짜! 아유, 일어나야지. 마누가 일어나보자. 으짜! 으짜! 어, 마누기 으짜! 아, 앉을 거야 마누기. 오, 우리 대웅이에요. 이 친구는 우리 대웅인데요. 곰 친구 중에서 몸이 제일 좋아요. 이 친구에게 사람처럼 잘 걸어. 우? 하지마. 예뻐요. 대웅이 또 생긴 거와 다르게 애기도 많아요. 대웅이 애교? 아, 그치 대웅이 애교? 아, 그치 대웅이 사랑해. 아, 이뻐요. 우리 대웅이 미소 짠해줘. 미소 짠. 이뻐요. 이 친구도 굉장히 건강해요. 이 친구 배를 보세요. 막 건빵이 막 배에서 튕겨나와요. 하지마 부까 하지마 잡힐까 하지마 맨날 이래요. 대 오른쪽에 대웅이 형이에요. 웅대요. 여러분들 오른쪽이 곰 친구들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퇴근길이에요. 역시나 칼퇴근 준비하는. 대단하죠? 일빠예요, 일빠.
그 왼쪽에 우와,
물놀이 하고 있어.
귀엽죠? 곰 친구들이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여러분들 왼쪽에 보이시는 곳이 바로 곰들의 목욕탕 곰탕이에요. 여기 건빵을 훅 던지면 뭐가 될까요? 사리곰탕이 돼요. 귀엽죠? 네, 이번에 만난 친구예요. 우리 곰 친구 중에서 제일 어른 친구예요. 우리 화옹이에요. 화옹아, 자기소개해보자. 화옹이 자기소개 뒤로 가. 옳지. 자기소개 시작. 음, 안녕하세요. 저는 화옹이. 안 들려. 음, 안녕하세요. 저는 화옹이. 옳지. 음, 화옹이는 좀 맛있다. 음, 음, 화옹이는 건빵을 제일 좋아해요. 맛있어요. 너무 좋아요. 완전 맛있네요. 음, 옛날에 먹던 건빵 맛이에요. 맛있어? 음, 입에서 음, 너무 좋아. 입에서 잘잘 녹네요. 옳지. 화옹이 형 가요. 음, 안녕히 가세요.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사진 많이 찍으세요. 다 추억이랍니다. 이뻐요. 잘했어. 왼쪽이에요. 우리 톰이에요. 아기곰이에요. 아기곰. 오늘 새로 나왔어요. 귀엽죠? 아직 애기라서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우리 새돌아 일어나볼까? 우리 새돌이 형이랑 연습했지? 일어나볼까? 새돌이 일어나볼까? 어, 까먹었죠? 새돌이 일어나보자. 새돌아 일어나보자. 옳지? 새돌이 할 수 있어? 옳자! 어이구 이뻐라. 새돌이 잘했어? 아, 옳지. 아, 옳지. 아주 잘했어. 그 왼쪽이에요. 우리 해돌인데요. 날다람쥐 닮았죠? 이쁘게 생겼어요. 우리 해돌이도 일어나볼까? 아직 모르겠지 일어난 법. 그래도 알았어. 그렇게 해보자. 옳지. 이뻐요. 그 여러분들 왼쪽에요. 왼쪽에 보이시는 것이 바로 곰들의 수영장 캐리비안 베어예요. 우리 곰친구들 여기 굉장히 좋아하고요. 이번에 만나주고 곰 사파리 대장이에요. 웅이라는 친구요. 어, 포스가 느껴지죠? 웅이 준비됐어? 아, 준비됐어. 가방을 어, 좀 어제 어제 가방 맛있어. 어제 가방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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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너무 좋아. 어제 가방 더 달라니까 맛있죠. 이 우리 웅이가요 완전 신기한 게요. 이렇게 자신의 손에 건빵 딱 줘야지 먹어요. 신기하죠? 이렇게 바닥에 떨어지잖아요? 안 먹어요. 여기 떨어지면 안 먹어요. 신기하죠? 손에 딱 줘야지 먹는 친구예요. 떨어진 건 절대 안 먹어요. 이런 친구가 없어요. 완전 대단해. 먹네요! 먹지 말라니까. <laughs> 여러분들 이제 모든 사파리 친구 다 만나봤어요. 여러분들 즐거우셨나요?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많이 힘드실 텐데요. 더욱더 힘내서 남은 시간까지 더 즐겁고 유쾌한 시간 많이 많이 보내세요.